지금 보시는 문장은 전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기 전에 먼저 이 문장들을 해석과 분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의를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먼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 강의가 계속될 수 있도록 왼쪽 하단에 후원 계좌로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이 담긴 자율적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183강 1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장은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절이 맨 앞으로 이렇게 도치가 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목적절 안에는 오형식 문장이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 안에는 많은 그 수식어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수식어구들이 어떤 것을 수식을 해주는지 그러한 것들을 조심스럽게 보면서 해석을 해야 하는 약간은 좀 까다로울 수도 있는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해석과 분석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Presidential Office 그 다음에 said Wednesday 해서 대통령실은 말했다. 수요일에. 자, 그런데 여기 목적어가 없죠. 그 목적어가 바로 이와 같이 앞으로 도치가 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도치를 시켰기 때문에 여기 컴마를 찍어서 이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되지 않도록, 즉 목적어가 이 앞으로 갔기 때문에 이 컴마를 찍지 않으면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와 같이 컴마를 찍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목적절의 내용은 뭐냐면 President 윤석열 해서 대통령 윤석열은 자, ordered 해서 명령을 했다. The nation's spy chief 해서 국가정보수장으로 하여금 to 이하하도록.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보시면 누구누구에게 명령하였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간접 목적어로 보고 이거를 직접 목적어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보시질 말고 이거는 사형식이 아닌 오형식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목적어 뒤에 to 부정사가 와 있죠. 그러니까 어떤 행위가 왔는데 이 행위가 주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어가 하는 행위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목적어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이것은 목적격 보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목적어 뒤에 to 부정사가 왔을 경우에 이거를 부사구로 보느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에서의 직접 목적어로 보느냐, 아니면 목적격 보어로 보느냐, 이거를 구별을 하실 때 이 목적어가 이 행위를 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것을 목적격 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order이라고 하는 것은 준사역 동사가 되겠어요. 그래서 목적어로 하여금 이렇게 하도록 명령을 내린 것이죠. 그래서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사역동사이긴 한데 보통 사역동사는 원형 부정사를 쓰게 돼 있죠. 다시 말씀드리면 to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to가 왔기 때문에 완전한 사역동사가 아니다 해서 준사역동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목적격 보어의 내용을 보게 되면 the consider 해서 이 consider 다음에 여기에 동명사가 와 있는데 여기서는 이거 하는 것을 고려하다 또는 생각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consider에서 to부정사를 쓰지 않고 명사나 아니면 이와 같이 동명사를 쓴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suspending. 자, 여기서는 이제 뭐 유예하다 이런 뜻이죠. An inter-Korean military agreement 해서 여기서 inter-Korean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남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inter 사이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는 남북 간의 군사 협정 이게 되겠죠. 그래서 남북 군사 협정을 유예시킬 것을 고려하도록 명령했다 또는 주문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agreement 뒤에 이와 같이 signed라고 하는 ed가 붙은 동사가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과거 분사형으로서 분사 구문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앞에 있는 Inter-Korean Military Agreement을 이제 받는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있었고 그리고 was signed 였었는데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면 그때는 분사구문이 됩니다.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 which를 생략이 되고 그 다음에 Was signed에서 여기서 was라고 하는 것은 수동태를 만들 때 쓰이는 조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사구문 만들 때는 이 was는 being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생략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남은 이 signed라고 하는 이 본동사만을 이제 분사 형태로 고쳐줘야 되는데 어차피 지금 분사 형태가 되어 있죠. 즉 과거 분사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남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분사 구문 형태로서 이 한정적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꾸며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형용사적인 용법이라는 얘기죠. 즉 앞에 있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문장이었었는데 그 문장이 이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형용사절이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것이 분사 구문이 되면서 이와 같이 분사 구문인데 한정적인 용법이다. 또는 한정적 용법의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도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018년도에 체결한 남북 군사협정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가 왔는데 항상 여러분들이 이 to부정사가 오면 어떠한 것을 수식을 해주느냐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것이 명사군지, 뭐 형용사군지 아니면 부사군지 이거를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사구의 내용을 보면 군사 긴장을 줄이기 위하여 체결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signed를 수식을 해주는 부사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하실 것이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인 if가 왔어요. 그러니까 이 if부터 여기까지는 부사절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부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또 앞에 있는 어떠한 동사를 꾸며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절이냐, 그거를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만일 북한이 자, 저지른다면 provocations again 해서 어떠한 도발을 다시 저지른다면 그 다음에 이제 reduce를 수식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얘를 꾸며주는 부사구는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체결한다도 안 되죠.
자, 그러면 어디에 또 연결이 되느냐, 또 올라가 봐야 되겠죠. suspending 한다면 유예시킬 것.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suspending을 수식을 해주는 부사절이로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이 분사 구문, 그것은 이 signed부터 tensions까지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직독직해를 하다 보면 쭉 그냥 그대로 해석을 하면서 내용이 정리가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우리가 얘가 이쪽 suspending을 수식을 해주는 것이다 라는 걸 아는데, 혹시 이제 이것이 어떠한 것을 꾸며주는 것이냐를 우리가 굳이 따지면서 한다고 하면 그럴 경우에는 이와 같이 앞에 있는 동사들을 연결을 시켜서 어떤 것이 연결이 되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지금 목적절 하나가 지금 끝났고 또 목적절 하나가 더 있죠. The Commander in Chief 해서 여기서 the Commander in Chief이라고 하는 것은 군 통수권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also 또한, 자, 부사가 되겠죠. Instructed 해서 여기서는 뭐 지시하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The military, 군으로 하여금, 자, 여기 또 to부정사가 왔어요. 그래서 여기 목적어가 왔는데 이 to부정사에 해당되는 내용이 이 목적어가 해야 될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뭐로 봐야 된다? 목적격 보어로 봐야 된다. 그래서 이 목적격 보어의 내용을 보게 되면 establish, 자, 설립하도록, a joint drone unit 해서 통합 드론 부대를 설립하도록 또는 창설하도록 지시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목적어 뒤에 이와 같이 to부정사를 이끄는 목적격 보어가 왔기 때문에 이 instructed라고 하는 것은 결국 준사역 동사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목적격 보어들 이 형태가 물론 to부정사가 오는 경우들도 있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역동사 같은 경우에는 동사 원형이 오겠죠. 그래서 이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어떤 것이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경우에는 목적어 앞에 있는 동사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목적격 보어가 어떤 모양이 되어야 하느냐 이거를 판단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법 문제를 보시다 보면 그런 문제들이 잘 나오죠. 이 목적어 뒤에 어떠한 형태의 동사가 오느냐, to부정사가 오느냐, 아니면 동사 원형이 오느냐, 뭐 이러한 것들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 목적어 앞에 있는 이 동사를 보시고 그 동사가 어떤 동사이냐 그거를 판단하셔서 이 목적격 보어의 동사의 형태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유닛 뒤에 형용사가 왔어요. 자, 보통 형용사라고 하는 것은 명사 앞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게 돼 있는데, 이와 같이 명사 뒤에 형용사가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100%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닛 뒤에는 이 유닛을 받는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있었고, 자, 그 다음에 비동사인 is가 있었어요. 자, 여기서의 is와 여기서의 was는 차이가 있죠. 앞에 이 was는 수동태를 만드는 조동사였고, 여기서 is라고 하는 것은 본동사였습니다. 즉, signed가 여기서는 본동사였는데 여기서는 is가 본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이 되면 이 is라는 본동사가 이제 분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being이 돼서 이 being은 또 생략이 가능하니까 생략이 되면서 이와 같이 형용사만 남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왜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면 분사 구문이 되냐 하면, 문장과 문장 사이에는 항상 접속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 앞에서 보시는 거 보면 이 앞에도 물론 지금 구 형태지만 문장이 구가 된 것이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문장이에요. 그러면 이 문장과 이 문장 사이에는 반드시 접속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접속사와 그 다음에 이제 주어, 그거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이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런데 이 주격관계대명사를 생략을 하게 되면 결국에 뭐가 생략이 되는 경우가 되냐면 접속사가 생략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거든요. 그러니까 이 접속사를 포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격관계대명사를 생략을 해버리니까 결국에는 접속사가 생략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와 같이 분사 구문이 된다. 단 주의하실 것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돼도 분사 구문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capable of, 그 다음에 mass producing, small, undetectable, 그 다음에 drones 이렇게 와 있는데 capable of 그럼 뭐뭐 할 능력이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capable은 보어가 되고 그 다음에 전치사 of부터는 이 앞에 있는 capable을 수식을 해주죠. 즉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를 꾸며주는 품사는 부사이므로 부사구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mass 다음에 여기에 하이픈이 왔어요. 하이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우리가 보고 순서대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픈은 두 개의 단어를 하나로 연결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량 생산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ing가 왔죠. 자, 여기에서 ing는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ing가 와서 동명사가 왔는데 이거는 동명사라는 걸 쉽게 우리가 구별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동명사 뒤에 관사가 와 있거든요. 그러면 이 관사는 따로 이와 같이 명사를 뒤에 이끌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suspending이라고 하는 것은 분사로 생각할 여지가 없죠. 자, 그런데 이와 같이 ing가 온 상태에서 관사가 보이질 않아요. 그러면 얘는 동명사일 수도 있고 분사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동명사인지 아니면 분사인지 구별하는 방법은 수식을 받는 명사, 즉 맨 끝에 있는 이 명사가 이 행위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 가지고 여러분들이 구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드론이 생산을 하느냐 생산하는 것이 아니냐, 즉 드론이 이 행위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가지고 분사냐 아니면 동명사냐 이걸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드론이 이 행위를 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분사가 아니라 뭐다? 동명사다. 만일 이 드론이 이 행위를 하고 있는 거라면 그때는 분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즉 동명사라고 하는 것은 이 드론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 이 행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small undetectable drones에서 작고 그 다음에 감지할 수 없는 드론들을 대량 생산할 능력이 있는 그러한 통합 드론 부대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ing가 올 경우에 이거를 분사냐 동명사냐 이거를 구별을 하셔가지고 해석을 해야만 이 내용이 정확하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엉뚱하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율적인 후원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